자, 추운 날씨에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우리 이제 <clears throat> 중용장구서라고 해서요. 우리가 그동안 중용을 했었잖아요. 그 우리 고전의 즐거움이라는 책에서는 제가 그야말로 고전의 즐거움이었기 때문에 이 고전 저 고전 그곳에서 조금씩 뽑아냈거든요. 다 하기는 너무 그렇다 싶어서 이렇게 이제 제 마음, 마음에 드는 구절이 있으면 그것을 이렇게 뽑아내어서 엮다 보니까 또 하다 보니까 너무 수박 겉핥기 같아. 진짜가 그 속에 아직 있는데 그런 생각이 어, 들어서 이렇게 프린트로 어, 로 그, 그 부족했던, 아, 누락되었던 부분을 프린트로 엮어서 지난번에는 중용 내용이었고, 이거 중용장구서라고, 서라고 해서 우리 훈민정음서 이것처럼 왜 이것을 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아, 주희가 원래 중용 이거 있던 것을 주희가 뽑아냈었죠. 원래는 그 얘기 속에, 얘기라는 책 속에 들어있던 것을 주희가 뽑아내어서 별도로 중용으로 묶으면서, 그리고 나름대로 주, 주희가 보편, 보, 이렇게 뭐야, 이렇게 더, 더 보태기도 하고, 이렇게 하여서 자기가 왜 이렇게 하였느냐를 어, 설명한 것이 이 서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제 주희도 그러죠. 내가 이렇게, 내가 뭐라고, 내가 이렇게 한 것을 후세에서 나를 굉장히 비판한, 비판할지도 모른다. 그렇지만 자기 그 당시에 자기 생각하기에는 하고 했는데 굉장히 저는 잘 어, 주, 주희라는 학자가 공자가 떠나고 천오백 년쯤 지난 이후에 주희가 등장하면서 주희가 참 저, 정리를 잘하여서 우리가 쉽게 배울 수 있게 만들었다. 그러하면서 사서와 사서로 이게 이제 들어올 수 있게끔 만들어 놓고 이러는 것이 굉장히 잘하였다. 그런 생각이 들고, 어, 주희도 내가 이것을 이렇게 하여서 욕을 굉장히 먹을 수도 있다는 거 말을 했듯이, 이 말은 천오백 년 전인 공자께서 춘추를 지으면서도 그 말을 하셨죠. 춘추를 지으면서 그때는 왕이라는 칭호는 천자, 천하를 다스리는 제후는 왕이라는 글자를 못 붙이죠. 왕이라는 글자를 쓰지 못하고 제후로 쓰는데, 초왕하고가 그런 자기들이 초왕이라고 왕자를 초나라 왕하고 왕자를 붙여서 쓰게 되니까 어, 아예 그, 그 사람들을 들먹일 때는요, 공이라는 칭호까지도 삭제해버리죠. 그런 식으로 공자는 이거는 예의가 아니라는 거죠. 그렇게 하여, 하면서 어, 공자는 춘추를 쓰면서 후세에서 나를 욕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 춘추 때문일 거라고 그렇게 말하였듯이, 어, 주희는 내가 이렇게 어, 중용을 이렇게 덧붙이고 뭐 이렇게 하였는 것 때문에 어, 후대, 후세 학자들이 나를 엄청 욕할 수도 있다고 그렇게 얘기했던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중용서라는 것은요, 중용을 이렇게 얘기 속에 있던 것을 빼내서 하나의 독립된 책으로 만들게 된 이유와, 그리고 그 이렇게 하게 되는 동기, 이유 뭐 그런 거에다가 이 그 중용을 지은 사람이 누구인가에 대해서 또 의논이 분분했어요. 우리는 자사 공자의 손자인 자사로 알고 있는데, 또 이제 많은 학자들은 자사가 아니고 뭐 이런 말도 생겨나게 됐는데, 그러나 우리 사마천의 사기에 보면은 자사가 지었다고 이렇게 대가 있었는데, 또 다른 곳에는 보면은 자사가 아니라는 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주희는 자사가 맞다는 쪽으로 확정을 짓는데, 그 이유들을 가만히 보면은 어, 그 진나라의 진시 황제 때 분서갱유를 당하였잖아요. 그 많은 서적들이 불태워지고 이러면서 그 진나라하고 진나라가 멸망하고 들어 어, 그러고 나 진나라 때는 이 사서가 완전히 어, 이렇게 무시를 받으면서 없애버리는 상황이었다면은, 한나라 유방이 건국한 이 한나라가 등장하면서는 한나라에서는 오히려 이 사서 삼견 유교를 국교로 받아들이면서 이것을 이렇게 신 믿게 되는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유학자들이 많이 생겨나는 거죠. 그때에는 한나라가 발전하면서 유학자들이 많이 생겨나니까 이 사람들은 또 자기 나름대로 자기 나름대로 이거는 이렇다 저렇다 하는 많은 학설을 내놓으면서 어, 이거 중용에 대한 생각을 덧붙이거나 뭐 이러다 보니까 중용은 자사가 지은 것이 아니다 이러는 설까지 청나라 때 있죠. 이게 더 굉장히 많이 더 이랬었어요. 그러는데 이렇게 그래서 최종적으로 주희 말도 그렇고 이렇게 학자들의 생각은 중용은 자사가 지은 것이 맞는데 완벽하게 처음부터 끝까지를 중용을 이렇게 다 만들었다기보다는 이제 우리 주희가 또 손을 보았잖아요. 이것처럼 그 기본 이것을 주의, 어, 자사가 만들어 놓았으면은 나름대로 학자라는 사람이 거기에 하나씩 내 생각을 더 덧붙여서 지금의 중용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그래서 어쨌든 간에 어, 어, 기본은 자사가 했는 것이다, 지은 것이다 이렇게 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중용이라는 것은 그렇게 하여서 만들어졌다 그러고, 중용하위 이 작야오, 이게 그 말이에요. 중용은 자 가운데 중, 자 떳떳할 용자이죠. 용자는 떳떳할 용자입니다. 중용은 어찌야, 어찌하여서 지을 작이죠. 뒤쪽 뒤에서 두 번째 글자 지을 작이죠. 어떻게 하여서, 어찌하, 어떻게 하여 지을 자 지어졌는가, 지었는가 이러면은 지을 작에 할 위자는 지었는가 이렇게 되죠. 그래서 중용은 어찌하, 어떻게 하여서 지어졌는가, 왜 만들어졌는가 이러는 거죠. 그러면서 자사자이죠. 자사자 우도학지 실기전이 작야라. 그래서 자사가 우리 이제 자자는 선생님이라는 뜻이다 그랬죠. 자, 우리 그래서 공자, 맹자, 묵자, 노자 뭐 이럴 때 아들 자자가 단순히 아들이라는 뜻이 아니라 이 자자는 선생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공자, 맹자, 뭐 묵자, 노자 이렇게 붙으면서 자자는 선생님이라고 하는데, 그러면은 이거는요 성에다 붙이는 거예요. 성씨 뒤에. 그래서 공씨 뒤에 붙여서 공선생님 뜻으로 아들 자가, 맹자, 맹자 뒤에 붙여서 맹선생님 뜻으로 자자가 오는데, 성에다 자자를 붙여서 공선생님, 맹선생님 이러는 거예요. 그런데 자사에게는 그러면은 왜 자사 뒤에 이게 붙, 자사자 이렇게 됐잖아요. 이 사람 자사의 이름이 원래 자사예요. 이름이 자, 생각 사자가 와서 이름이 자사인데, 그러면은 공, 이 자사의 성은 구멍 공자, 공자사 이거단 말이죠. 그럼 공자사인데 공자 뒤에 붙여, 붙여버리게 되면은 어, 공자의 손자인 자사도 성에다가 원래 자자를 붙여야지 되니까 요 공자 뒤에다 붙여버리면은 공자님과 또 헷갈리게 되잖아요. 구분이 안 되니까 특별히 이름 뒤에다 자자를 하나 더 붙인 거예요. 공자 뒤에서 붙여버려서 공자님하고 헷갈려 버리니까. 그래서 공, 성에다 원래는 붙여야지 되는데 성에다 붙이지 않고 특별히 이름에다가 자자를 붙여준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자사자, 자사 선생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성에 붙어서 공 선생님이 아니라, 자, 그래서 여기에서 자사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사 선생님이 이렇게 되는 거죠.